자, 룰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딱 수비 두 명만 들어가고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언제냐면 공을 터치했을 때 들어가야 돼요. 공을 터치 안 했는데 들어가면 안 돼. 그리고 가능하면은 뭐 심하게 하지 다치지 않게 하세요. 알았죠?
가운데 너무 좁지 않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야?
아니, 여기 라인.
아니, 여기까지야 이거?
아, 예.
사이드라인 여기까지야? 엄청 넓어졌어.
예, 넓어. 지금 패스 좀 많이 하라고 넓게 했어, 일부러.
패스 몇 번이에요?
예, 그리고 다섯 번. 네, 다섯 패스. 자, 시작.
해보고 조정하면 하면 해야 될 것 같아요.
1, 2,
아니야, first 패스 할 거야 지금.
3, 4, 5, 6, 7, 8.
넘겨.
자, 오케이.
넘겨. 그렇지.
밖으로 차이지 형.
1, 2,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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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형 밖으로 차이지.
3, 4. 스위치. 1, 2, 3, 4, 5, 6. 스위치. 1, 2,
수비 수비 수비.
두 명만 가세요. 두 명만.
4, 5, 6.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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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아,
자, 패스, 패스. 1, 2, 3, 4, 5, 6.
넘겨.
1 point. 1, 2. 자, 스위치. 1, 2, 3. 스위치. 1, 2, 3, 4, 5, 6, 7, 8. 두 명, 두 명. 1, 2, 3, 4, 5, 6, 7.
처음에 카운트 안 한다 했는데 왜 처음부터 카운트를 해?
1, 2, 3, 4. 1, 2, 3, 4. 자,
형 pressure 느끼지 마. 괜찮아. 그냥 갖고
1. 검정색 들어가야 돼, 검정색.
자, red 들어가야 돼, red. Yellow.
형 드리블 해도 되니까 몸으로 막어. 뒤로 돌아서.
Nice. 1 point. 2, 4, 5.
여기 다시 넣어야 돼. 다시
자, 패스. 1, 2, 3. 자, 패스. 1, 2, 3, 4.
우리 2점인가?
천천히.
계속.
계속. 아웃 시켜.
넘겨야 돼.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형님 둘이 붙어있지 말고 바꿔. 한 바꿔.
두 명.
빨리 줘. 1, 2, 3, 4. 넘겨도 돼. 넘겨. 막아. 뒤로. 그렇지.
One point.
하나. Stay. Nice. 반대로.
7.
Nice.
One point.
다시.
Black 가야 돼, black.
반대.
받아.
넘겨.
아웃. Nice 배.
볼.
넘겨도 돼.
넘겨도 돼.
좋아, 하자.
들어가.
들어가.
반대.
한 번 더.
반대로.
One point.
4점.
1, 2, 3, 4, 좀 넘겨. 그렇지. 아, 세게. Nice.
그만.
오케이.
2점.
가이드.
2점. 아웃. 포인트.
3, 4, 5.
한 번 더. 넘겨.
넘기면 돼.
됐어.
Nice.
5점. 들어가.
둘, 셋.
두 명.
하나.
됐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Nice.
농구하자, 농구하자.
움직여줘야 된다. 아, 힘들어. 소리 많이 나.
잡아, 잡아, 잡아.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형, 넷, 다섯. 됐어, 나도.
넘겨, 넘겨.
넘겨야 돼요, 넘겨야 돼요.
넘겨.
Nice.
다시, 다시.
아, 태형이 nice. 정말.
Nice.
아이씨, 너무 많아. 헷갈려. 예. One, two, three, 됐다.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컷. 그렇지. 아, 4점, 4점.
나이스.
밖으로. 아니, 안 나왔어.
예, 한 명 주라. 한 명 더 들어가야지.
벌써 들어왔어, 벌써 시작해. 부딪히면 안 되는데, sorry, sorry.
헐, 헐.
여기 따라다녀야 돼, 나랑 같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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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자.
태우가 키가 크네.
됐어.
아, 짜. 죄송해요.
헐, 헐.
넘겨도 돼, 넘겨도 돼. Nice.
아.
선이 안 보여가지고.
옆에서 얘기해줘, 사람 오는지 안 오는지.
예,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그거 하라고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요.
Sorry.
매너, 매너, 매너 아니야. 아, nice. 아, sorry, sorry, sorry.
이거 파울 아니야?
파울, 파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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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가, 가.
넘겨, 넘겨도 돼. 그렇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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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수비, 수비, 수비.
죽여, 제가 들어야지. 형님,
몸 풀면서 하시는 거니까 너무 하지 말고.
여기, 여기. 넘겨도 돼.
Nice.
다시, 다시.
Five. 하나, 둘, 하나 더 하면 돼.
Three, four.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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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거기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1, 2, 3, 4, 5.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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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때려 때려.
야!
빨리
대시 대시 수비 수비. 아웃이야 아웃. 수비 수비 한 명 가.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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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아우.
Nice nice 아빠.
지금 안 보여가지고.
재호가 빨리 뛰어오니까 빨리 줘야 돼.
아.
한다 한다 한다. 헤헤. 하나.
여기.
넘겨 넘겨. 그렇지. 나간다. 하나. 잡았어 잡았어. Nice. 8점.
2, 아, 진짜.
3, 5. 넘겨 넘겨 넘겨. 일로 반대로 와 반대로 와. 그렇지. 5점 5점 우리 끝.
우리 다 5점 했어.
우리 5점.
안쪽으로 좀 들어와서 안쪽으로. 넘기다가 뺏길 것 같아.
6점에 우리 6점에. Nice 9점.
1, 2, 3, 4, 5,
넘겨 넘겨.
아니 좀 더 세게 줘야 될 것 같아 우리.
이렇게 주면 내가 어떻게
너무 살살 주고 있어.
우리 하나만 돼. 하나만 더 하면.
점수 이상하게 매기네.
나와 나와 나와.
원래 넘겨 1점인데.
넘겨 1점. 좀 더 세게 주죠.
어이, 넘겨도 돼. 됐어. 넘겨도 돼.
아, 형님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6 포인트.
우리 6 포인트 끝났어.
아, nice.
5.
넘기시죠.
됐어요. 됐어 여기 있다.
넘겨 넘겨 넘겨. Nice.
됐어 다시 들어가.
아, 넘겨야 돼.
Nice. Nice 좋아.